엄마는 이렇게 뭐 몇 그램 몇 그램 무슨 뭐 그렇게 안 한다. 그냥 하면 되는 거니까.
제주할망 행자씨.
아우, 저 시원해 보여요, 행자씨. 홍 여사님? 여보세요? 홍 여사님? 뭐 하실 거예요? 저녁은?
병어조림 할 거예요.
병어조림? 한 몇 분 만에 만들 수 있는 병어조림입니까?
아, 이거 만드는 거는 금방 만드는데 조림이 한 10분 정도 조리면 돼.
10분밖에 안 된다고.
청양고추, 풋고추도 넣고
예.
또 마늘도 넣고 간장에 양파도 넣고.
너무나 무심히 썰었어.
마늘 이건데. 마늘 이렇게 사다가 냉동실에 찍어서 놓은 거는 맛이 없어.
그치.
그때그때 이렇게 해야 맛있지. 생마늘 찍어서 조림을 해야 맛있지.
딸내미네 오니까 좋아?
좋지. 엄마는 사람이 그립잖아. 늙어가니까. 고춧가루 넣고 조금 넣어야 되니까. 맛술도 좀 넣고 냄새 나지 말래.
콸콸. 콸콸.
굴소스도 콸콸.
콸콸.
엄마 많이 비뻐. 생각가루도 좀 너무 저축해. 고춧가루도 팡팡. 국물 좀 있게 해가지고. 엄마는 이렇게 뭐 몇 그램 몇 그램 무슨 뭐 그렇게 안 한다. 이 국물을 일단은 좀 비워. 그래서 고기를 적시면서 넣는 거야.
어차피 들어가면 적셔지는 거 아니?
아이고, 그래도 골고루 들어가네. 병어조림이 비린내 안 나고 좋아. 간단하지 뭐. 이제 다 된 거다. 내가 맛을 보고, 내가 맛있어야 너네들도 맛있을 거 아니냐.
그렇지, 그렇지.
응. 오늘은 유별나게 맛있네. 마실 것 같다.
딸이 왔으니까.
응? 아, 오늘 우리 온주가 왔구나. 경혜구나. 아유, 맛있다. 막
아.
아이고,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하나도 안 비려.
애끼지 마라. 펑펑. 엄마는 애기는 거 안 한다. 펑펑 놓는 거. 맛있어. 구독자 여러분, 제주도 할망 행자고추를 이렇게 행자씨 고추를 이렇게 만들어서 먹어보세요. 참 맛있으다. 많이 드십소. <laughs>
복상 먹었어.
그 어떤 저기 홍 여사님의 음식 솜씨가 어떠신가요?
잘 먹었어.
우리 수일 씨를 위해서 제주 워터 메일이자 에일이자 요 맥주를 사다 왔수다.
수일씨를 위해서 사왔다는데
아이고,
수일 씨를 위해서. <laughs>
<laughs> 밉섬 물른 것도 한도가 있지.
버린 거야.
미숙 바른 거 뭐라가 미숙 바른 거게 사다 주면 고맙다. 용액 먹어야지. 복상 먹었어. 미숙 발로 과거.